짜잔. 안녕하세요, 우와입니다. 이게 콜라가 이십 바트예요. 한국 돈으로 보니까 칠백팔 원이더라고요. 세븐일레븐이 칠백팔 원이라는 거 보면은 이게 바깥에 나가면은 한 삼백 원쯤 한다는 얘기네요. 삼백 원쯤. 자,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무슨 맛이 날까? 무슨 맛이 날까? 짠! 음? 한국하고 맛이 거의 흡사하네요. 다른 데는 맛이 좀 다른데 태국은 맛이 비슷합니다. 진짜 비슷하네. 진짜 비슷합니다. 괜찮아요. 누가 그러더라고요. 하, 여기는 밥이 뭐 천 원, 이천 원이면 밥을 먹는다고. 태국이 그렇게 싸대요. 음, 한 달에 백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아주 잘 살 수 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. 아, 콜라 가격을 보니까 좀 이해가 됩니다. 이게 한국에서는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는데 칠백 원 하니까 거의 한 반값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반값? 음. 한국에서 한 만 원짜리 밥을 먹으면 여기 한 오천 원이면 괜찮게 먹는다. 한국에서 한 칠천 원짜리도 있으니까 여기는 한 삼천 원짜리 밥도 있을 것이다. 삼천 원 정도면은 괜찮게 먹고 더 싼 거 이천 원짜리도 있을 것이다. 대충 그렇게 느껴집니다. 이제 가방을 챙겨서 가랍니다.
자, 각자 짐들 잘 챙기시고요.
자,
이거 하나 제가 들어드릴게요.
짠! 자, 이제 간답니다. 버스 타러 갑니다. 여기까지 찍고 또 버스에서 또 찍어야죠.